자주 가던 미용실 아가씨가 있는데 문자를 주고받고 괜찮았는데 알고 보니 남자친구가 있대요. 오늘 그래서 한잔했습니다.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. 우리 왜 조금 식상하지만 그런 말이 있잖아. 골키퍼가 있다고 골 안 들어가는 거 아니야. 근데 있잖아. 골키퍼가 없다고 해서 골이 들어가는 건 아니다? <laughs> 그거는 다른 문제야. 골대가 막 도망가는 수가 있어. 골키퍼는 없는데 막 골대가 막 도망가. 어? 친구를 만나느라 샤샤샤. 그리고 골이 들어갔다고 해서 골키퍼가 그렇게 쉽게 교체되지는 않아. 골이 들어가도 골키퍼는 교체 안 되고 그대로 있는 경우도 많아요. 그리고 골키퍼도 없고 골대가 도망가지 않더라도 너한테 공이 없으면은 골을 못 넣어. <laughs> 분명히 골키퍼도 없고 골대도 비어있고 골대도 가만히 있는데 공은 다른 놈이 들고 있다? <laughs> 그놈이 차려고 딱 준비하고 있어. 네가 옆에서 패스! 패스! 여기 비었어! 비었어! 고노마가 찬다 이거. 식빵 아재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<laughs> 야, 낸들 아니야. 뭐 내일도 아닌데. <laughs> 왜 자꾸 나한테 모든 걸 해달라고 그래. <laughs> 내가 어떻게 알아. 야, 찰리 채플린이 뭐라고 그랬는지 알아요? 인생이라는 건요, 가까이서 보면은 비극이야. 이렇게 비극일 수가 없어. 사는 게 너무 힘들어. 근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다. 지나고 보면은 다 희극이야. 그땐 그랬지. 그리고 있잖아, 내가 겪는 거는 비극인데 <laughs> 남이 겪는 거는 희극이야. 나만 아니면 돼. 미안해요. 진심으로 비웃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미안해요.